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정보 여기 다 있다. 부동산 다이따 티비 채널의 미연입니다. 지난번에 하이엔드 오피스텔 현장 정보 보시고 네, 많은 문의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강남역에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 하이엔드 오피스텔에 찾아왔습니다. 현장 보시기에 앞서 이렇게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루카 팔삼일의 현장 위치는 역삼동 팔삼일 다시 십일 번지 외 다섯 필지고요. 어, 루카 팔삼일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왔나 봅니다. 루카 팔삼일은 현대엔지니어링에서 시공을 합니다. 루카 팔삼일의 모습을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건너 쪽으로 왔습니다. 루카 팔삼일은 우성아파트 사거리에 위치해 있으면서 대로변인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강남역 사 번 출구 초역세권 도보 이 분에 도달할 수 있으면서 강남역은 신분당선과 이 호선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현장 보고 오셨는데 어떠세요? 입지 백 점! 그럼 지금 루카 팔삼일의 웅장한 모형도를 보면서 루카 팔삼일만의 매력을 저 미연이와 같이 함께 보시죠. 위치는 강남역 이 호선 신분당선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시성이 뛰어난 사거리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디서든 잘 보입니다. 입지는 백 점. 현대엔지니어링이 선보이는 첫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의 건물의 가치 또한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총 삼백삼십칠 실로 한 개 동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규모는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고요. 일 층과 이 층은 근린생활시설로 일부 들어온다고 합니다. 여기는 차량 진출입로입니다. 특히 강남권이기 때문에 소음과 진동으로부터 불편함을 해소시키고 주차 대수 또한 일 대일 주차가 가능하시다는 점 또한 백 점. 지하 일 층에는 플라잉 요가, 지엑스룸, 피티 스튜디오 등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로비를 지나면 라운지가 보입니다. 이 공간은 입주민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그럼 화려한 도심 속에 자리하고 있는 루카 팔삼일의 유니트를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투룸 구조입니다. 위쪽에 보시게 되면 아치형으로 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세대가 아치형 창이 있다고 합니다. 아치형이 사람들에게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여기는 천장고가 이 미터 구십이어서 전혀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이어지면서 네, 조명부터 눈에 띄네요. 화이트 톤으로 전세대가 이제 마, 마감이 되어서 네, 깔끔하고 밝은 느낌이 드네요. 수납 공간 또한 넉넉하게 빠졌네요. 주방 가구 브랜드 또한 이태리 유명 브랜드 엘마리라고 합니다. 아일랜드 식탁에는 직수 정수기도 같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주방 쪽으로 나가게 되면 테라스 공간이 있네요. 여기는 부분 화실만 있어서 서둘러서 연락주세요. 화장실로 들어오는 입구 쪽은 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로 들어오게 되면 바로 거울이 보입니다. 아래쪽은 세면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재 또한 천연 대리석 그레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은 욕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루의 피곤함을 싹싹 털어주겠는데요. 오른쪽 공간은 양변기 또한 빌트인이고요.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천장고가 높아서 네, 화장실도 이렇게 개방감이 높다니요. 현관에 전신 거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안쪽 또한 수납 공간이 넓게 빠졌습니다. 신발장 수납 공간 또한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천장고가 높다 보니 위쪽까지 수납이 되네요. 여기는 방 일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또한 한 대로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방 이는 드레스룸 공간 겸 세탁 공간입니다. 루카의 가든 조성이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루카 팔삼일의 정보는 잘 보셨나요? 고객님들이 마음을 사로잡았죠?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저희 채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